네, 이번 주말부터는 새로운 한 해 2022년이 시작됩니다. 다가오는 새해 교육 분야도 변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유치원부터 대학까지 교육비 지원이 늘어나고 특성화고 1학년부터 본격적인 고교 학점제가 도입됩니다. 박광주 기자입니다.
다가오는 새해엔 학부모들의 교육비 부담이 줄어듭니다. 교육부는 교육비 지원 사업을 포함해 2022년부터 개선되는 교육 분야 30개 주요 사업을 발표했습니다. 우선 국공립 유치원과 사립유치원, 어린이집 보육료에 활용하는 지원금을 2만 원씩 더 지원합니다. 국공립 유치원에 자녀가 다닌다면 월 10만 원, 사립유치원과 어린이집에 다니면 월 28만 원을 지원받게 됩니다. 또 가정의 돌봄 부담을 덜 수 있게 초등돌봄교실의 운영 시간을 저녁 7시까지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유치원 방과 후 과정도 추가로 확대합니다. 학생들에 대한 재정 지원도 늘어납니다. 저소득층 학생들에게 지원하는 교육급여는 올해보다 21%가량 확대해 지원하고 교육급여를 받는 학생은 추가로 학습특별지원비 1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산층을 포함한 대학생 100만 명이 반값 등록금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기초 차상위 가구는 첫째 자녀는 연 700만 원, 둘째 자녀부터는 등록금 전액이 지원됩니다. 소득분위 8분위인 중산층 학생도 기존 연 67만 5천 원에서 연 350만 원으로 지원이 늘어납니다. 2025년 전면 도입을 앞둔 고교학점제는 2022년에 특성화고 1학년부터 도입됩니다. 일반 계고에서도 고교학점제를 운영하는 곳이 1,400여 학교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EBS뉴스 박광주입니다.